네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는 일본 대사관 앞 소녀상에서 오늘로 삼천이백팔십오 일째 소녀상 농성을 이어오고 있는 반일행동이라고 하는데요. 정말 분노스러운 일도 많고 날도 추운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나의 뜻으로 움직이는 것을 보니까 되게 든든한 것 같습니다. 하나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 네, 십이월 이십팔일은 박근혜 정부 당시에 매국적이고 졸속적으로 한일합의가 체결된 날입니다. 그 한일합의가 아직도 폐기되지 않고 있는데요. 그래서 반일행동에서는 내일 소녀상에서 이제 매국적 한일합의를 폐기시키고 이 국지전을 중단하고 윤석열을 체포하는 그거를 촉구하는 문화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다들 두 시 집회에 오실 텐데 그 전에 조금만 일찍 나오셔가지고 열두 시에 진행하는 소녀상 문화제에도 참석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치어리딩을 <laughs> 하려고 하는데 혹시 에프엠이라고 아시나요? 에프엠을 한번 할까 합니다. 그걸 연습이 좀 필요해서요.
네, 안녕하세요. 해보겠습니다. 어, 문장은 제가 민족에 하면 양심 해주시면, 양심 해주시면 되고요. 제가 청년에 하면 다들 기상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누구 하면 반일행동 할 거예요. 그때 이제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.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
고맙습니다.